안녕하세요 형님들, 달링달링 배달링입니다. 배달링이라는 이름으로 채널을 운영하면서 배달링 업체에서 연락이 왔어요. <laughs> 대박이죠. 그 배달링을 지금 받았고 이 배달링을 리뷰를 해달라고 하셨는데 단점이 있으면 솔직하게 말해도 좋고 굉장히 자부심이 있으시더라고요. 예, 저는 요거 아시나요? 요거는 쇼츠 넘기는 링인데 저렴하게 구입을 해서 제가 이걸로 배달 잡는 거를 한번 리뷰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거를 보셨나봐요. 배달링 유튜버 라고 왔습니다. 이렇게 스트랩 줄도 있네요. 저도 이거를 사고는 싶었는데 솔직히 좀 비싼 감이 있긴 해요. 좀 88,000원일 때 봤는데 그 가격이 조금 변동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이렇게 설명서, 제품 정보 들어있고요. QR코드에 들어가지 않아도 이런 식으로 크기 비교를 해드릴게요. 꼈을 때는 이렇게 되고, 충전은 여기 고무 캡을 열면 이렇게 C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고무 캡으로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완전 방수는 아닙니다. 생활 방수라고 되어 있네요. 충전 좀 하고 나갈게요. 나가기 전에 어플을 설치하고 연결을 하려고 합니다. 배링이라는 어플 사용 설명 영상이네요.
투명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투명도 조절 후.
저는 이 제품을 받으면서도 걱정됐던 게 버튼이 여러 개 있고 막 어렵지 않아? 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다고 하셨거든요. 작기 때문에 분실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분실했을 때 다른 분들이 이제 습득해가지고 본인 폰에 등록해서 사용하면 그 다른 분의 휴대폰 번호가 서버 센터에 전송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누가 이거를 습득을 해서 본인 폰에 등록을 했는지 알 수 있다고 해요. 와, 그런 기능 좀 놀랍더라고요. 그 작은 제품에. 이 앱 개발하고 그렇게 투자된 비용이 많기 때문에 사실 이게 비싼 금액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예. 아무튼 잃어버렸을 때 그렇게 찾을 수 있는 방법은 너무 유용한 것 같습니다. 완충인 상태는 아닙니다. 조금 배터리가 닳았나 봐요. 페어링 요 버튼을 2초 꾹, 오케이, 깜빡깜빡 거리는데 여기 보니까 배링 연결됨 이라고 떴어요. 이게 연결이 된 것 같습니다. 현재 충전하실 때 기존에 들어있는 어댑터와 케이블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고속 충전을 꽂으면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하네요. 예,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스트랩 연결을 해볼 텐데 이렇게 끼우는 홈이 있습니다. 와, 됐습니다. 됐습니다. 좀 생각보다 오래 걸리는데 원래는 쉽습니다. 이게 훨씬 짧죠? 이게 손가락 스트랩이고, 이거는 핸들바나 딴 데 거치하는 건가 봐요.
요거 탁 해서 하면 빠지네요. 배민 커넥트 그러면은 3번이 수락하는 겁니다. 이렇게 3번 눌리면 딱딱 클릭되고, 지도 확대 축소 2번 5번, 뒤로 가기 4번, 이런 식으로 기본 세팅이 되어 있네요. 이 중에서도 원하는 위치, 휴대폰마다도 뭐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점을, 좌표를 조금씩 이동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투명도도 조절할 수 있어요. 투명도를 이런 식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조금 이 버튼이 익숙해지면 투명도를 많이 낮춘 상태에서 이용하면 훨씬 편할 것 같네요. 그리고 클릭 delay도 0.1초부터 0.5초까지 delay도 설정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손가락에 끼워 볼게요. 이렇게 해서 완전 꽉 조이네. 절대 안 빠져. 이게 조금의 두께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핸들바를 잡았을 때 약간의 불편감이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이 부분이 좀 튼튼하게 단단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가 좀 더 얇았으면 좋겠어요. 이 뚜껑은 손가락 한 마디예요. 그래서 이렇게 핸들을 잡았을 때 이 부분이 조금 이렇게 하면 엄지로 1, 2, 3, 4, 5, 6 다 가능합니다. 오토바이 타면서 알려드리기는 좀 힘들 것 같고 간만에 기분도 전환할 겸 자전거로 나왔습니다. 콜이 바로 들어와 줘야 될 텐데 일단 기다려 봅시다. 자전거 오랜만에 타니까 못하겠는데. <laughs> 오오오오, 안정감이 <laughs> 완전히 달라. 승차감이 다릅니다. 기존의 짧은 스트랩은 여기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긴 스트랩을 꼭 이용해야 되고, 이런 식으로 핸들바에 건 다음에 조아주면 돼요. 그리고 찍찍이도 상당히 셉니다. 그래서 찍찍이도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밑으로 했을 때 스로틀하고 버튼하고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하다가 이걸 눌러주고 하다가 눌러주고, 딱히 큰 불편감은 없어요. 페어링 버튼 3번을 2초 꾹 누르고 나면 자동 페어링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상당히 편한 점. 오토바이 핸들바에 핸들에도 설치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절대 안 빠집니다. 다음에 조금 더 당기면 좋을 것 같은데, 조금 더 당겨서 최대한 붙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브레이크 잡을 때, 그리고 깜빡이. 추측을 해보자면 이게 노란색 바 누르는 버튼이고 신규 배차가 떴다는 알림, 그리고 요 3번이 수락이겠죠. 그래서 3번을 두 번 눌리면은 터치 터치 수락이 되는 것 같고, 6번 여기는 거절인 것 같습니다. 6번 누르면 거절, 그리고 1번은 지도 현위치랑 그리고 지도 확대 이렇게 되는데요. 1번 눌렀을 때 현위치로 돌아가네요.
지도가 확대되고 축소되고 요 버튼이네요. 휴대폰마다의 조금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수정이 필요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재 네이버 지도를 켰고 제가 2번 눌러볼게요. 여기 보면은 확대 표시 있죠? 확대될 것 같아요. 오! <laughs> 보라색 이제 5번 눌러볼게요. 5번 축소될 것 같아요. 오! 와, 상당히 편한데요? 이 버튼 하나로 이렇게 지도를 컨트롤하다가 이제 현위치 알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좌표를 하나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현위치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 본인에게 더 맞게 수정을 하면은 상당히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오케이, 저는 거절을 이쪽으로 당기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 6번을 편집 모드 설정을 누르신 다음에 6번을 이렇게 이동만 시켜주면 끝!
편집 모드입니다.
너무 너무 간단한데? 그 다음에 다시 설정. 그러면은 제가 원하는 값으로 바뀌었고, 원래 기본 좌표로 초기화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상관없이 그냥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시 테스트 보여드릴게요. 광안점 입력합니다. 그 다음에 도착. 이렇게 됐죠. 이 상태에서 제가 지도를 사용하는데 여기서 6번 눌리면 현위치. 오, 현위치 잡혀. 그 다음에 2번 확대되죠, 확대되죠 하면서 6번 다시 현위치. 오, <laughs> 이 기능이 너무 편하네요. 맨날 지도 볼 때마다 막 돌리고 이랬단 말이에요. <laughs> 콜 잡는 거를 먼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3번은 뭐 신규 주문 받기, 아까 6번은 제가 거절이라고 했죠. 6번은 거절 위치에 있어요. 그리고 4번은 뒤로 가기네요. 4번 위치, 4번 뒤로 가기, 최근 앱 실행. 1번을 쭉 눌리면 라이트가 들어온다고 하는데 4번을 꾹 눌리면 이전의 앱으로 돌아갑니다. 눌러볼게요. 배민으로 이렇게 이전의 앱으로 돌아갈 수 있어요. 다시 네이버 지도로 돌아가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꾹 눌리고 이것만 해도 엄청 편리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멀어졌을 때 끊기는 게 확인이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현재 설정이라고 되어 있죠. 이 부분이 페어링이 끊겼다고 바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자전거를 주차하고 제가 이동해 볼게요. 페어링이 해제되면 off라고 뜨고 다시 가까이 간다고 해서 페어링이 바로 적용되는 건 아닌 것 같은데요.
편집 모드입니다.
페어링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전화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배달링 유튜버입니다. 아, 네. 다시 왔을 때는 바로 연결이 되진 않네요. 그렇죠? 이 부분 좀 아쉬운 부분.
1번 라이트는 제가 몰랐는데 1번을 길게 누르면 라이트가 들어오네요. 예. 이 기능도 가끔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보면은 뮤직 플레이어 뭐 이런 것도 있네요. 볼륨을 올리고 내리고, 그러니까 한 번 눌리면 볼륨 뭐 몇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리고 전화 받기, 전화 거절 이런 것도 있네요. 아니면 뒤로 가기도 있고 홈도 있어요. 홈으로 나갈 일도 많긴 하죠. 예. 더블 클릭했을 때 이렇게 할 수 있다. 롱 클릭했을 때는 이렇게 할 수 있다. 그리고 저는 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드는 게 신규 배차를 끄고 켜고를 제가 많이 하거든요. 예. 그래서 그러면은 클릭,
편집 모드입니다. 위치 수정 후 버튼을 선택해주세요.
여기 위치에 올리고 다음 4번을 눌러줍니다.
저장 버튼을 눌러 저장해주세요.
됐는지 모르겠어요. 오, 됐어요. 4번 위치에 신규 배차 이렇게 올라갔죠. 그러면은 4번 누르면 바로 켜집니다. 예, 요거 다 4번까지 있어주면 거의 뭐 풀 세팅이 된 것 같아요. 예, 이제 좀 옷 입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콜을 켰으니까. 드디어 콜이 <laughs> 배정됐어요. 3번을 주황색 바에 놔뒀으니까 3번을 눌러볼게요. 아, 영차. 와, 클릭이 됐습니다. 다음 수락. 수락을 눌러야겠죠. 자, 보여드릴게요. 수락. 수락까지 됐습니다. 아, 휴. 상당히 편한데요, 이거. <laughs> 1번을 눌리면서 자, 내 위치 파악하고 이제 픽업을 했는데 3번이 저희 수락 위치였잖아요. 그래서 픽업 완료까지 3번으로 눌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보면은 픽업 완료가 3번이잖아요. 그래서 까지 딱. 네, 그리고 3번이 수락 위치였고 픽업도 가능하고 다음에 길찾기도 3번 위치에 있죠. 그러면은 3번 길찾기 <laughs> 이렇게 편하게 길찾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또 6번을 눌리면 현위치였죠. 이런 식으로 현위치까지 잡았습니다. 이렇게 하고 4번을 꾹 눌리면 아까 배민으로 돌아가고요. 네, 꽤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빨리 배달해야지. 가봅시다. 중에 또 콜을 주네요. 그러면은 다시 또 수락을 하고, 예, 수락됐고 이제 신규 배차를 끌게요. 4번을 눌립니다. 신규 배차 껐어요. 비밀번호가 안 찍혔네. 세대 호출해야 돼.
안 열어주시면은 비밀번호 찾아야 돼. 요런 옆에 열어주신다. 오케이. 배달지에 도착하니까 또 드는 생각이 요 배달링으로 바로 카메라를 실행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창에 롱 클릭으로 할게요. 그럼 2번을 꾹 눌리면 카메라 실행되도록, 자, 어플 실행. 어플 실행해서 카메라를 등록할게요. 카메라 등록. 그러면은 2번을 롱 클릭 꾹 눌리게 되면 카메라로 들어가는 겁니다. 한번 해볼게요. 이것만 해보고 출발.
편집 모드입니다.
자, 2번 꾹 눌리면 카메라가 들어가죠. 아, 됐어. 바로 찍을 수가 있어요. 조심해야 돼. 촬영이 신경 쓰다 보면 조심해야 돼. 가는 도중에 지도를 제대로 볼 수가 없죠. 제 손으로 하기보다는 이제 요거를 이용해야죠. 축소 말고 확대, 확대. 반대로 눌렀다. 2번 확대를 눌러가면서 갈게요.
배민 콜 왔어요.
오! <laughs> 뭐 또, 아, 콜이 계속 이어지네. 다시 수락 3번. 예, 수락까지 했습니다. 이동할게요. 아까 제가 2번 꾹 롱으로 눌리면은 카메라 들어가죠. 이 상태에서 바로 찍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모르니 한번 찍고 가는 게 마음 편합니다. 다음 배달도 가봅시다. 좀 콜 좀 많은데 두 번째 픽업 끝. 2번 꾹 눌리면 카메라 실행. 한 번 더. 근데 내 얼굴 찍으면 어떡해. 감사합니다. 오, <laughs> 아, 곳에 내려가 버렸어. 카메라 바로 연결해서 찍을 수 있다. 자, 현위치 파악이 잘 안되죠. 그러면은 운행 중에 이렇게 1번 누르셔가지고 본인 위치 딱 이렇게 돌아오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좌표들은 뭐 별로 간섭 안 받아요. 터치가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설정 있죠. 이거는 편한 곳으로 이렇게 옮기면 돼요. 세팅이 어렵지 않아서 저희 1시간 안에 모든 기능을 알 수 있었어요. 하나씩 따라 하니까 괜찮고, 원래 기기를 좀 못 다루시는 분들도 동영상 보고 아니면 그 메모를 보고 하나씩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이 크게 도움이 될 것 같고, 주요 기능을 말씀드리면 제가 쓸 것 같은 기능은 수락하는 거, 그건 뭐 당연한 거고, 그리고 신규 배차 끄기, 그리고 카메라 연결하는 부분이 유용할 것 같고, 이전 앱 실행 그거 자주 쓸 것 같고요. 그리고 지도 확대 축소, 내 위치 파악, 아무튼 뭐 이 정도? 노래 다음 곡 실행, 뭐 재생 이런 부분, 전화 바꿔 끄고, 유용한 기능이 많기 때문에 이 중에서 뭐 몇 가지만 쓰더라도 전혀 이 가격이 예, 아깝지 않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비싸서 못 샀는데 그 비싼 값어치를 하는 것 같습니다. 대표님이 되게 자부심 있으시더라고요. 네. 그 와중에 콜이 왔는데 보여드릴게요. 콜이 들어왔죠? 수락하는 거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3번. 다음 3번. 오, <laughs> 이렇게 가깝다고? 가야지. 오케이. 여기서 내 위치 1번 딱 됐어. 길찾기가 제가 3번에 수락 위치 같이 있죠. 3번. 네, 길찾기가 바로 됩니다. 네. 픽업 완료도 3번이기 때문에 3번 눌러줍니다.
콜이 배정.
뭐야. 다음 콜 또 바로 들어오는데? 하면 갔다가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2번 전달 완료를 눌리고 2번 꾹 눌려서 카메라를 하고 바로 촬영할게요. 다음 거 빨리 가자. 벨 안 눌렀어. 벨 눌리고 가야지. 오케이. 네, 형님들, 배달링에 대해서 제가 제품을 협찬을 받아서 형님들께 리뷰를 해드렸는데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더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대댓글 남겨드릴게요. 아니면 메일 들어가셔가지고 저에게 질문 주셔도 좋습니다. 네, 이상 달링달링 배달링이었습니다. 안녕.